안녕하세요. 김수인 엄마 강지숙입니다. 일단 9시부터 9시까지라는 스케줄 자체가 저는 좀 상상이 안 됐었고 중간에 포기한다고 나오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잘 얘가 해낼 수 있을까 사실 걱정이 많았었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건 무슨 말을 해도 한 번에 안 듣는 아이였거든요. 일어나자, 밥 먹자, 씻자, 빨리 입자, 나가자, 뭐 무슨 말을 해도 한 번에 안 들었는데 정말 신기한 게 중간에 네 엄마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제가 되게 많이 놀란 부분이고 남편도 되게 많이 놀랬고 또 남편이 너무 딸바보처럼 잘해주니까 좀 함부로 하는 것도 있었거든요. 남편, 아빠한테. 근데 그런 부분이 많이 많이 바뀌었다고 남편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정 예배를 이제 같이 드리게 되면서 찬송 부르고 기도 제목 서로 나누고 감사 제목 나누고 이렇게 마지막에 그 아빠한테 축복권이 있다. 근데 특별히 오른손에 더 축복권이 많다. 이걸 어디서 들었나 봐요. 그러면서 오른손을 향해서 막 전심으로 달려와서 오른손은 내 거다 하면서 막 오른손을 자기 머리에 이렇게 올리고 내가 아빠 오른손 잡고 좀 뺏어가지고 자기 머리에 올려놓고 이제 이러면서 그 기도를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남편도 자기의 그 영적 권위를 막 이렇게 찾으면서 되게 기뻐하고 저도 그 권위 아래 이렇게 좀 내려가게 되고 그런 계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우선 아이가 그냥 뭐 단어 암기하듯이 줄줄줄 그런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한테 다음 장면이 뭐고 연상되는 게 뭐고 스토리를 이렇게 서로가 도와주면서 쭉 연상해서 스토리 전체를 이제 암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창세기를 외운다는 게 그 창세기 1장을 통해서 창조주를 정확히 알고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고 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거, 이런 성경적인 그 세계관이, 가치관이 마음 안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교회는 달랐지만 제가 늘 바라고 꿈꿔왔던 거를 찾은 거거든요, 사실. 근데 그 페이지를 전혀 넘겨볼 수 없을 거라고 기대를 못하고 있다가 서울에 가야 된다, 서울에 있는 대안학교에 가야 된다, 이렇게만 알고 있다가 그렇게는 도저히 현실적으로 나는 할 수가 없을 거다라고 기대를 못하고 있다가 생각지도 않게 이제 춘천의 어느 한 페이지를 넘겼는데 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이제 갈급한 <laughs> 마음에 만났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기뻐.
우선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절대성에 완전히 순복하고 굴복할 수 있는 그런 인격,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한 아이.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그 한 말씀에 그냥 네 하고 바로바로 순종할 수 있는 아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성경적 가치관이 쭉쭉 들어갈 수 있다면 삶이 변하는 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기대가 되고, 사실 지혜나 지식이나 이런 건 하나님을 경외할 때 따라오는 것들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최고의 길로 인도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한데 특별히 코치님들, 그러니까 수인이 처음에 맡아주셨던 김진석 코치님, 너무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아이를 이렇게 보듬고 또 훈련하시고 밀당도 하시고 이런 걸 보면서 되게 안심이 됐었고요. 바뀌신 조현진 코치님도 너무너무 아이들 따뜻하게 잘 품어주시는 걸 보고서 저도 되게 감동이 됐고, 또 조우희 코치님도 마찬가지로 수인이가 이제 수업 중에 대답을 못해서 좀 실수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좀 무안하고 어색할까봐 팔심에서 져주시면서 아이가 다시 막 이렇게 힘이 나서 씩씩하게 다시 수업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 그런 마음 하나하나가 저는 사실 다 되게 감동이었고 되게 부끄럽고 놀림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간다는 거는 사실 그 모든 분위기, 모든 걸 이렇게 함께 해주고 있는 울타리가 아름답기 때문에 그게 이렇게 가능할 수 있는 거지, 사실 그러지 않을 수도 충분히 있는 상황들이었는데 저는 그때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저도 같이 얘가 10번 해야 되면 저도 10번을 같이 하고 저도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한 마음이 됐던 것 같아요. 너는 네 숙제인데 내가 도와준다 이게 아니라 저도 재밌게 막 따라 했어요. 따라 같이 하고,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잘 마쳤을 때 네가 좋아하는 선물 꼭 사주겠다. 사실 선물 보상도 있었고, 근데 그것 때문에 힘을 내서 좀 참고 하는 부분도 많이 있었어요. 캠프가 끝나면 늦은 시간인데 그 시간에 숙제까지 하려니까 사실 시키는 엄마도 마음이 편치는 않은데, 이거를 그때그때 조금씩 매일 하는 게 중요하지 하루에 몰아서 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숙제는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이 있었어요, 저한테. 그런데 이걸 무거운 짐이 아니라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음악에, 노래에 비유해서 같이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시간 안배를 잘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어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긴 좀 애매한데, 우선은 캠프에서 사실 많이 불사르고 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자마자 앉혀놓고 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오면 막 뭘 끄적이든 뭘 막 그리든 낙서를 하든 뭐 막 오리면서 뭘 만들든 막 어질러 놓든 그냥 일단 뒀어요. 일단은 뭐든 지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게 그냥 풀어놓고 조금 늦어지더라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거기에만 딱 투자한 시간은 한 20분, 25분 정도? 그 정도 소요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힘든 거면 안 할 걸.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